자, 오늘 본문은 이드로가 뜬금없이 본문에서 등장하지요. 자, 명절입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게 오늘 명절에 맞는 말씀이 오늘 들어온 거예요. 자, 묵상의 가장 기본적인 아까 팁을 제가 드렸어요. 뭐냐면 여러분이 말씀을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이 뉘앙스가 좀, 좀 뉘앙스가 굉장히 예민해요. 뉘앙스죠? 어? 내가 말씀 봤는데요? 내가 이거 해석했는데요? 내가 해석한 게 아닙니다. 그죠? 어떻게 한 거예요? 내가 말씀을, 내용을 파악을 했더니 말씀이 나를 깨닫게 해주신 거죠. 그죠? 그래서 본문 중심으로 좀 따라가 보자고요. 자, 예를 하나 드려드릴게요. 본문 중심으로 따라가게 되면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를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내용이 뭐라고 써여 있는지를 그냥 보는 거야, 나는. 어? 본문 중심. 자, 보죠. 자, 모세의 장인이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시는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애굽에서 인도하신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나오죠. 들었어. 이드로가 들었어. 그죠? 들어가지고 어떻게 했어? 십보라하고 아들을 데리고 왔더라. 듣고 왔어. 자, 이 말씀 보세요. 응? 말씀 봐봐, 빨리. 자, 왔어요. 그리고 이름 얘기 쭉 나오는 거야. 여기 한 번 더 언급해줘, 이름. 이런 것들은 뭐예요? 이게 부연 설명이라고 그러는 거야. 핵심 메인은 따로 있고 그 메인에, 메인에 가지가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메인 사상이 뭔지 가지가 뭔지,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들은 쏠리는 게 막 이런 가지에 막 쏠린다고. 어, 게르솜 갑자기 여기에 꽂히는 거야. 엘리에셀 여기에 막 꽂혀. 아니잖아. 중요한 메시지는 뭐예요? 이드로가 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소식을 들었더라. 그리고 애들 데리고 왔더라. 그죠? 그 다음에 그 온 곳이 어디야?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 친 곳이라. 호렙산에 왔더라. 온 거야, 온 거야. 어디로 왔는지 왔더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모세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뭐하였더라? 말했더라. 장인이 들었더라. 모세에게 왔더라. 모세에게 하나님의, 모세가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장인에게 다 말했더라. 들었더라. 왔더라. 모세가 말했더라. 또 어떻게 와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했더라. 그리고 뒤에 또 뭐가, 뭐가 나와요? 십일 절에 이제 내가 알았더라. 그 다음에 뭐 나와요? 희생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며 여호와를 섬기는 삶으로 바뀌었더라. 할렐루야. 자, 이게 메인이라고. 자, 이게 본문 중심으로 흘러가니까 듣고 왔고 모세에게 또 듣고 기뻐하고 여호와께 희생을 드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바뀌었더라. 이거. 자, 본문 중심으로 따라왔죠? 이거를 여러분이 봐야지. 그러면서 한 번 더 이제, 이제 들어간 거야. 어, 그렇네. 어, 미디안 제사장인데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려 여호와 앞에서 떡을 먹었네. 이방 제사장이 구원받았네. 믿지 않는 장인이 예수 믿었네. 그럼 불신자 가족은 어떻게 전도가 되어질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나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내 믿지 않는 가족이 듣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여기가 어떻게 회복됐는지, 어? 어떤 일이 여러분 인생 속에 벌어졌는지. 그러니까 어머나 저기 차 샀대. 어머나 저기 애가 대학 들어갔대. 어머 저기 사업이 막 열린대. 아시겠어요? 이 소리를 들을까요? 못 들을까요? 듣게 돼 있다니까. 저희 작은 고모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 우리 엄마한테 얘기 들었어. 내가 막 암 고치고 그런 걸 들었어. 그러더니 그 사돈이 광주에서 권사님이야. 근데 암 걸렸어. 그래서 나한테 기도해달라고. 천주교 믿는 작은 고모가 전화가 왔어. 누구한테 들었냐면 우리 어, 오마니한테 들었어. 아이고 우리 애가, 우리 아들이. 그 천주교 믿는 작은 고모가 자기 사돈이 우리 아들 장모 사랑 좀 더 받게, 더 오래 살게 동보가 기도 좀 해줘라. 천주, 오랫동안 천주교 믿는 작은 고모가. 허허허허. 고모 예수 믿으셔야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딱 분별해보니까 아이고 이분은요 못 사시겠네요. 벌써 배가 항구에 출발해서 거의 도착되어 있는 모습이니까 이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도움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고모 예수 믿으세요.
아, 하나님의 권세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야. 결국은 또 하나님이 일하시겠죠. 이제 이동복목사 자기 조카가 이제 어떻게 일어나는지 얘기 듣겠죠. 권세를 얘기해. 고모 예수 믿으세요. 그 자식이 아프든지 누가 아프든지 어떤 일이 벌어지든지, 그죠? 그 고모가 우리 할머니를 전도했어요. 천주교로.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 할머니한테 내가 다시 복음을 전했다는 거 아닙니까? 마리아 치워버리세요! 이렇게. 그러냐? 그러냐? 예수 다 영접하시고 그리고 돌아가셨어요. 제가 영접 다시 시켜드렸어요. 자, 이렇게 믿지 않는 가족은요. 자, 근데 모세가 이런 일이 벌어질 때 모세 힘들었어요? 안 힘들었어요? 순종하는 거 힘들었어요? 안 힘들었어요? 힘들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반항하고 막 난리를 쳤죠? 근데 그거 다 이겨낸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 놀라운 역사는 그냥 일어난 게 아니에요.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고통스러운 시간이 있었다니까요. 결국은 홍해 갈라지고요. 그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 어? 백성들이 들고 일어난 건 모세 죽이려고 했을 때 모세는 끝까지 하나님 붙잡았다고. 그래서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고 이 소리를 믿지 않는 미디안 장인 이드로가 들었다니까요. 여러분, 홍해의 열매는 믿지 않는 이방인 제사장 이드로가 돌아온 것이에요. 주께로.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인 거예요. 믿지 않은 그 가족들 주님 앞에 돌아올 때 어떻게 돌아올 수 있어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돌아옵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요. 여러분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이신수 권사님, 권사님이 여기에 와가지고 말씀 붙잡고 난 다음에 어? 저 가족들이 여기서 어떻게 회복됐는지를 저 가족들이 소식을 다 듣는 거라고. 어머니 예수 믿으시라고요. 똑바로 예수 믿으세요. 이곳이 이런 곳이에요. 이야기할 때 그들이 어떻게 해요? 여기 오는 거야. 내 말 듣는 거야. 그러니까 이들이 어떻게 해요? 기뻐하며 여호와께 희생제물을 드렸더라.
아멘.
딱 맞아 떨어지죠.
명절 때 지금 다 만난단 말이야. 응? 여러분의 말을 누가 콧방귀를 뀌냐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된 그 무지막지한 그 기적들, 홍해가 갈라진 그 기적들, 그런 기적들을 그 가족들이 들어야지. 어? 그래야 그들이 물어보고, 어, 대단하게 보고, 그러면서 어우 쟤는 진짜 어우, 끝내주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물질로 회복을 시키고, 어? 명예를 높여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어? 이종명의 하나님의 무릎 꿇어! 당신들. 응? 나한테 무릎을 꿇은 게 아니라 이동복이 믿는 그 말씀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지.
아멘.
그래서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저는 본문을 어제 이렇게 봤어요. 응? 그래서 미디안 제사장이 여호와께 희생 제물을, 예전에는 미디안은 뭐를 믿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귀신에게 섬겼던 사람들이, 어? 맨날 지금 명절 때 지금 상 차려놓고 귀신한테 절하잖아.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는 여호와께 희생 제물을 드리는 거라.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떡을 먹는 거라. 이렇게 바뀌었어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인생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믿지 않은 가정, 지금 돌아와야 될 가정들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순종해야지. 어? 홍해가 갈라져야지. 어? 마라의 쓴물 앞에 불평하지 말고 그 마라의 쓴물을, 여러분의 인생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야지. 그럴 때 진짜 가족 구원이 그때 이루어지는 거라. 응? 그러면서 더 말씀으로 직진해가지고요, 얼마나 내 인생이 바뀌고 내 인생 속에 얼마나 기적을 베푸시는지를 전 여러분이 경험하시길 바래요.
아멘.
응? 그리고 자랑하는 거지. 내 새끼들 자랑. 보세요! 쟤 어디 들어갔나? 어? 보세요. 그러면 떵떵거리는 거지 그냥. 어? 예수 믿으라! 당신들. 예수 엉터리 믿는 가족들 보고 예수 똑바로 믿으라! 당신들. 어? 그래서 어떻게 사도 바울처럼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야. 어? 모세가 잡아봐요. 장인하고 만났어. 얘기를 나눠. 얼마나 신바람 났을까요? 아이고 아버님, 아 그때 저 힘들었습니다. 아 이 뒤에 바로 군대 쫓아오고요. 그 스펙타클한 어? 그 순간 이 백성들은요 막 들고 일어나죠. 아 진짜 그때 그 내가 하나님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그 내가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요, 세상에 지팡이를요, 응? 그 홍해에다가 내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이, 이 홍해가요 출렁출렁, 이게 완전 출렁출렁 출렁출렁 <laughs> 어 이러면서 막 얘기하는데, 어휴 거기가 바다가 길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런데 이 바다가 이게 어, 얼마나 벌어진지 아십니까? 완전히 대형 아쿠아리움이더라고요 이게. 애들은 철없는 애들은 쫓아오는데 세상에 저 고래 보라 그러고 막 안 쫓아오고 막 그냥 철 모르는 애들은 막 이러고 좋아서 막 이러고 있고요. 아 진짜. 그런데 우리가 막 건너갔을 때 그냥 여기는 다 벌어졌는데 요놈들은 막 가깝게 쫓아오는데 그때 물이 덮쳐버려서 그냥 다 끝내. 와 진짜. 아버님 와 으아 아버님 음 겁나게 끝내줘버려. 말 좀 하시쇼. 우리 죽는다는 줄 알았단께. 우리 완전히 그냥 끝나는 줄 알았단께. 우리가 허벌나게 진짜 막 물이 허벌나게 쳐들어오는데 아, 막 이러면서 진짜냐 진짜냐 아, 말도 마소 막 한번 밤새도록 그 얘기한 다음에 생각을 해보래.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아버님. 잘 들어보셔. 홍해를 딱 건넌데 수로 광야에서 삼 일 만에 불풍합니다. 삼 일 만에. 어? 굶주려 죽는다고. 와, 근데 하늘 양식이 떨어지는데 우와 막 이러면서 말이죠. 어? 근데 이것도요, 르비딤에서 한 달짜리, 이거 한 달짜리도만요, 이게. 응? 물 없다고 막 불평, 우리 돌던 죽으려고. 아, 인간이 간사하더만요. 예. 이러면서. 그러면서 밤새도록 그 얘기를 한 거야. 밤새도록. 아, 여기까지. 그랬더니 이 장인이 뿅 가버린 거지 그냥. 왜? 이 사람은 제사장이었다는 것은 신심이 있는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이야, 자기 믿고 있는 신은 그런 신이 아니었거든. 응? 근데 세상에 여호와가 그런 신이냐? 나도 그럼 믿어볼란다야. 나 이제 미디안 제사장 하지 않고 나도 여호와 제사장 할란다. 이래가지고 그냥 신을 확 바꿔버렸단께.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는 뭘 잘해야 돼? 우와, 이거 이거 잘해. 다, 다, 다 같이 따라해. 제 시작. 우와, 이거 이거. 하나님 앞에 이런 얘기할 게 많은 사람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미디안 제사장은 하나님 믿어버리시오. 끝.
그래서 여러분, 아, 순종과 고난과 신뢰는 반드시 우리의 믿지 않은 가족들을 이렇게 구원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좀 강하게 우리 성원이니 사랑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번 이 따끔한 충고가 성원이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에게 일침을 가하는, 바로 세우는 그런 말씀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한번 여러분 해봅시다. 아멘.
아멘.
한번 해서 진짜 하나님이 견장 달아주실 때 한번 뽀대나게 으아 한번 해보는, 어? 그런 사람 돼서 진짜 인생, 어? 진짜 신나게. 그 목사님들 만나는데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픈데 그냥 나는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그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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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어떻게 하면 좋나, 어떻게 하면 좋나. 맨날 장로들한테 얻어터지고 맨날 교인들한테 얻어터지고. 나보고 인, 내, 뭐야, 뉴질랜드에 오신 분이 놀래. 어, 죄 설교를 그렇게 해요? 그 뉴질랜드 죄 설교를 못하나 봐. 아니 그럼 성도들은 죄를 지적해서 바르게 세워줘야지 성도들이 살리는 거 아니야? 근데 목사님이 놀래. 죄 설교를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헐. 참. 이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꼭 불신 가정까지 꼭 그렇게 건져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일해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싸워주시는 그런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